주의 명령을 어기는 것이 죄라면 죄의 종류는 명령의 종류와 비례합니다. 여기서는 몇 가지 중요한 것들만 간단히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원죄입니다. 원죄란 아담이 지은 죄입니다. 우리는 아무도 아담과 같은 죄를 짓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죄의 삯인 사망이 군림합니다. 아담의 아들들인 가인, 아벨, 셋은 아무도 아담과 같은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땅에 사는 누구도 아담의 범법과 같은 종류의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로마서 5장 14절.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법과 유사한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 위에도 사망이 군림했으니 아담은 오실 분의 모형이니라. 둘째, 자범죄입니다. 사람이 고의로 지은 죄, 알지 못하고 지은 죄를 다 말합니다. 고의로 짓는 죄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6절. 이는 만일 우리가 진리의 지식을 받은 후에 고의로 죄를 지으면 죄들로 인한 희생물이 더 이상 남아있지 아니하고 고의로 짓는 죄는 알지 못하고 짓는 죄보다 형벌이 더 큽니다. 셋째, 사망에 이르는 죄입니다. 율법의 사형으로 정죄하는 죄입니다. 요한일서 5장 16에서 17절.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를 짓는 것을 보거든 그는 간구할 것이요. 그리하면 그분께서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를 지은 그들로 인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나니 그가 그것을 위해 기도하라고 나는 말하지 아니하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 돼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느니라. 넷째, 용서받을 수 없는 죄입니다. 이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불신의 죄입니다. 요한복음 16장 9절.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않기 때문이요. 사람의 모든 죄는 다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용서하실 수 없습니다. 사람이 하나님께서 용서받을 수 없는 유일한 죄는 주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던 사람이 회심하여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는 순간 그는 구원을 받습니다. 다섯째, 성령 모독 죄입니다. 이 죄는 성령을 모독하는 신성 모독죄를 말합니다. 마가복음 3장 29절. 그러나 성령님께 대적하여 신성 모독하는 자는 결코 용서받지 못하고 다만 영원한 정죄의 위험에 처해 있느니라 하시더라. 성령을 대적하여 신성 모독한다는 것은 주 예수님을 마귀들의 통치자 바알세붑이라 하고 주 예수님이 행한 일을 바알세붑을 힘입어 행하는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행하시는 권능과 표적을 보면서 성령을 힘입어 하는 일이 아니라 마귀들의 통치자를 힘입어 하는 일이라고 모독했습니다. 이들의 주장에 따르면 복음서에서 주 예수님이 행하신 모든 일은 마귀가 한 일이 되어버립니다.